이제 막 관심을 갖고 찻잔을 사려고 마음먹었다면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고려하면 좋습니다. 첫 번째는 찻잔의 재질입니다. 유리나 도기 혹은 오칠을 한 잔 등 다양한 잔이 있지만 첫 찻잔은 자기 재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기 재질의 찻잔은 그 어떠한 차를 마셔도 그 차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아주 뚜렷하게 드러냅니다. 그리고 세척과 관리가 편하다는 장점도 갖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찻잔의 색입니다. 여기서 찻잔의 색은 겉면의 색이 아닌 찻물을 담아내는 안쪽의 색을 말합니다. 차를 마시는 데 있어 우러난 차의 색을 감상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포인트이니 이 부분이 흰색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. 이 밖에도 형태와 크기뿐만 아니라 두께 등도 신경 쓰시면 더욱 완벽한 나의 첫 잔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차보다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.